융건릉을 왼쪽에 두고 빠져나오면 불과 이 킬로미터도 채 떨어지지 않은 거리에 숲으로 둘러싸인 용주사가 있다. 조선 후기의 문화적 변화가 영향을 미쳤는지 아니면 왕궁의 법도가 영향을 주었는지 용주사는 특별하고 진귀한 사찰 구조를 이루고 있다. 사천왕문이 있어야 할 자리에 궁궐의 대문처럼 보이는 산문각이 놓여있고 그 양옆으론 마치 사대부집 행랑채와 같은 건물이 길게 전면을 차지하고 있다. 이곳엔 본디신라 문성왕 십육 년 팔백오십사 년에 영구화상이 창건한 갈량사가 있었다. 고려 광종 이십일 년 구백칠십 년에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수륙재를 개설하는 등 청정하고 이름 높은 도량이었으나 호란으로 소실된 채 숲속에 묻혀 있었다. 조선의 정조가 아버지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 천칠백구십 년 크게 다시 짓고 원찰로 삼으니 용주사의 구석구석에 효심이 어려있다. 용주사가 사도세자의 원찰이 되기까지는 당대의 고승 보경당의 숨은 의지가 있었다. 보경스님은 융릉의 이장지를 찾아다니는 정조를 만나기 위해 가까운 대왕리에 머물며 부모운 중경을 설하고 이 너머에 능지가 있다고 진언했던 것이다. 정조는 부모운 중경 설법에 깊이 감동을 받았고 보경스님은 용주사 중창의 도총섭을 맡아 사 년 만에 불사를 완성했다. 산문을 들어서면 왕궁에서나 이름 붙이는 천보루가 관가의 건물처럼 웅장하게 막아서고 천보루 앞에 작은 석탑 한 기가 가람의 중심을 잡고 있는 게 이상스럽다. 탑이 대웅전 앞이 아닌 누각 앞에 놓여 특별한 시선을 받는다.
천보루를 머리 위에 이고 계단을 오르게 되는데 이 계단이 또한 예사롭지 않다. 원형 표면에 비움문, 북모양의 마금돌에 삼태극과 모란 문양을 새겨 멋을 부렸다. 여느 사찰에서는 보기 드문 일이어서 진기하다. 천보루는 누각의 바깥쪽 이름이고 앞쪽에는 홍제루 예편액이 붙어있다. 누양 옆으로는 요사 건물을 틈없이 맞춰 지어 대웅전을 향해 형을 이루고 있다. 그 계단을 밟고 대웅전 앞에 들어서면 또 하나의 기이한 장면이 펼쳐진다. 대웅전을 정면으로 탑이 놓여야 할 자리에 마치 왕릉의 참도와 같은 길이 똑바로 놓여있다. 이는 굳이 당시에 마당 구조가 지금까지 이어졌다고는 볼 수 없겠으나 이 절의 특별한 구조와 어울려 눈길을 끌기에 충분하다. 대웅보전 편액이 정조의 친필이며 용주사 창건문 상량문도 정조가 쓴 것이다. 뿐만 아니라 정조는 용주사 창건기 상하권도 경건한 필체로 직접 쓴 것으로 전해져 우리를 더욱 숙연케 한다. 아버지의 진혼을 위해 그리도 극진했던 것이다. 예술적 안목이 뛰어난 정조는 우리나라 근세의 신필이라 일컫는 당대의 화원 김홍도를 이곳에 머물게 했다. 김홍도는 정조가 하사한 부모운중경을 그림으로 그렸으며 이를 목판에 새겼으니 오늘날까지 용주사의 상징으로 전해온다.
김홍도의 감독하에 조성된 대웅전 후불탱화는 우리나라 최초로 탱화에 서양화 기법 일명 태서법이라 함을 도입한 예가 되었다. 이 탱화를 두고 이능화는 조선불교통사에서 이렇게 극찬하고 있다. 조선 정조는 용주사를 창건하고 단원 김홍도에게 불전의 탱화를 그리게 하니 더 이상 보충할 데가 없이 정교하여 가히 신의 경지에 든 듯 묘하다. 대웅전 뒤 시방 칠등각 내벽에도 세 폭의 불화가 있는데 그중 가운데 것이 김홍도의 친필로 전해지고 있다. 김홍도는 그림도 뛰어나거니와 정조의 총애를 한 몸에 받은 화원이어서 서로의 뜻이 썩 잘 교감되었을 것으로 보인다. 대웅전 주변만 넓게 트여 있는 것이다. 노전과 극락전이 대웅전 양옆에 직각으로 서 있다. 그 밖에 여러 전각들은 공간을 최대로 활용하며 대칭 비대칭 구조를 자연스레 연출하고 있다. 이는 한국 건축물의 특성이어서 잘 보존된 조선시대 사찰을 만나보는 좋은 예이다. 전국에서 들어온 시주가 팔만 냥이 넘었으며 백사십오 칸을 갖춘 대찰의 면모였다. 낙성식 날 저녁에 정조가 꿈을 꾸니 용이 여의주를 물고 승천하여 절 이름을 용주사라 했다고 전한다. 절기마다 찾아오는 임금의 행차에 필요한 사용처였는지 모른다. 행랑채 왼쪽 옆으로는 정조가 심었다는 회양나무가 수령 이백여 년을 자랑하며 푸르게 자라고 있다.